소누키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구일 제천이백 회 행운의 로또 추천 오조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당첨 기운을 상승시켜준답니다. 첫 번째, 이, 십삼, 십칠, 삼십이, 삼십오, 사십일. 두 번째, 삼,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삼십칠, 사십이. 세 번째, 팔, 십육, 십구, 삼십사, 사십사, 사십오. 회원님 기수 안에 있는 운명의 기운은 언제 대운으로 다가올지는 알 수 없답니다. 당연히 끊임없이 준비하는 사람만이 인생의 변화를 맞이할 수 있겠지요. 멤버십 회원 여러분께 별도로 추천드리는 번호의 구매는 매주 빠짐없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천백구십구 회 추첨에서도 이 등과 삼 등 당첨이 나왔지만 또다시 구매를 못하셨다는 회원님들이 계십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는 꾸준하게 한우물을 파는 이에게 찾아간답니다. 회원님의 기수 안에 들어있는 운명의 성수를 제공해드려도 구매를 하지 않으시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가 됩니다. 한두 달 만에 로또 일 등이 되겠다는 생각으로 저희 소누키 채널을 찾으셨다면 길을 잘못 드셨습니다. 사람의 사주팔자 안에는 음양오행의 이치에 따른 자신의 운수와 기운의 조화를 이루는 운명의 숫자들이 반드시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하지만 하늘이 내린다는 천운이 여러분을 쉽게 찾아가지는 않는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복인, 즉 좋은 일과 선한 일이 쌓이고 쌓여야만 복과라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시기가 오는 것입니다. 그 시기가 도래하게 되면 여러분의 좋은 기운이 승천을 준비하게 되고 그제서야 로또 일 등이라는 대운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지요. 소누키 채널은 멤버십 회원 여러분께 다가올 대운의 시기를 대비해서 여러분과 조화를 이루는 상생의 숫자 조합을 준비해 드리는 것입니다. 누구나 팔자 안에 삼복을 가지고 태어난답니다. 삼복이란 가난하지 않는 부의 복과 오래 살게 하는 수의 복, 그리고 귀함을 받는 귀의 복, 이렇게 세 가지 복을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그 복이 언제 나에게 발현되는지를 모르고 지낼 뿐입니다.
그러다 보니 코앞으로 다가온 운수를 눈치채지 못하고 놓치게 되는 불운을 겪게 되는데요. 로또 일 등이라는 행운은 연속되는 낙첨에 여러분의 인내심이 바닥나고 자신에 대한 믿음이 무너질 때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당첨이 되지 않았는데 이번 주도 마찬가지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보내드린 번호의 구매를 게을리할 때 당첨을 놓치고 마는 믿고 싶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게 된답니다. 마치 힘겹게 달려온 긴 마라톤 끝에 결승점을 눈앞에 두고 포기하는 것과 같아요. 부디 소누키 채널을 믿으시고 자신의 운수를 신뢰하시면서 꾸준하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 구매하지 않은 추천 번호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멤버십 추천 번호는 무료 번호와는 달리 여러분의 사주명리학적 요소와 풍수적 요인까지 분석하여 여러분의 사주팔자 안에 있는 운명의 숫자를 조합하여 드리는 만큼 오 등이나 사 등과 같은 작은 당첨이 이어질 때가 회원님의 기운이 상승하며 상위 당첨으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아지는 시기이니 주의가 필요한 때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추천 번호입니다. 육, 십사, 십오, 이십팔, 삼십이, 삼십육. 자신의 사주 안에 들어있는 운명의 숫자인 고정수를 제공해드리는 프리미엄 멤버십의 운명의 성수를 받아보시고 싶은 회원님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의하세요. 회원님의 기수로 분석된 나만의 특별한 고정수는 매주 바뀌는 숫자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여드릴 겁니다. 마지막 추천 번호입니다. 십일, 십이, 십팔, 이십삼, 이십육, 삼십구. 회원님 건강하시고 이십사억의 부의 복이 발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